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최근 골프를 취미로 즐기는 임직원들이 늘어나면서 사내 복지시설로 스크린골프장을 도입하는 기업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고 스크린골프 장비를 활용한 구축 사례가 크게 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는 중고 골프존 비전 플러스 스윙 플레이트형 장비를 활용한 설치 사례를 통해 회사 복지용 스크린골프장 구축 과정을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1. 현장 실측을 통한 정확한 견적 산출. 설치 전에는 반드시 현장 실측과 비영리 설치에 특화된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고객 맞춤형 솔루션을 통해 불필요한 추가 공사 없이 설치가 가능한지 확인하며 이번 사례에서도 스크린골프 시공 외에는 별도의 시공 없이 완성되었습니다. 단 공간 조건에 따라 천장 증축이나 가벽 시공이 필요할 수 있어 정확한 견적을 위해 실측이 꼭 필요합니다. 2. 비영리 설치 전문 컨설팅. 실측이 완료되면 본격적인 컨설팅이 시작됩니다. 설치 가능한 중고 모델 선정, 시공업체 매칭, 예산에 맞춘 견적 안내, 일정 조율 및 서류 작업 대행. 스크린 골프장은 단순히 기계만 설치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시공, 설치, 개통, 관리까지 다양한 비용과 절차가 발생합니다. 주호골프는 예상치 못한 지출을 최소화하고 고객 예산에 맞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3. 시공 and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 주호골프는 시공부터 중고 장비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협력 시공사는 골프존 매장에서 사용하는 동일한 자재를 사용하며 모델별 시방서에 따라 꼼꼼한 작업을 진행합니다. 설치 역시 자사전담 설치팀이 직접 진행하여 신뢰를 더합니다. 또한 저희는 실보유 중고 장비를 보유하고 있어 빠른 납품이 가능하며 출하 전 전수 테스트를 통해 성능이 검증된 제품만 설치해드립니다. 4. 시스템 검수 및 개통. 설치 완료 후에는 반복적인 검수 과정을 통해 문제 발생 요소를 최소화합니다. 스크린 골프 시스템은 센서 정밀도와 프로그램 세팅이 매우 중요하므로 경험 많은 전문가가 설치 및 검수를 담당합니다. 검수 후에는 개통 작업과 함께 사용 및 관리 방법까지 안내해드립니다. 5. 중고장비 걱정하지 마세요. 중고장비라고 해서 모두 같은 품질은 아닙니다. 주호골프는 직접 철거 및 정비 가능한 장비만 선별하여 소모품 교체, 부품 수리, 전문 AS 협력업체 연계 등을 통해 최상의 컨디션을 갖춘 중고 장비만 공급합니다. 신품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품질과 우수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스크린 골프장 구축 어렵지 않습니다. 사내복지시설로 스크린 골프장을 도입하고 싶으신가요? 주호골프와 함께라면 복잡하지 않습니다. 현장 실측부터 컨설팅, 시공, 설치, 사후관리, 서류 대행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진행해 드립니다. 중고 스크린골프설치 주호골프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